네, 6일간 특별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분들을 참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반가움을 표현합니다. 특별히 토요일 오전은 주로 쉼을 보충하고 또 이렇게 체력을 보충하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 자리에 아침을 깨워서 나온 청년들을 비롯해 모든 성도분들 존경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막연한 시대에 서로를 위해서 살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직장에 출근을 합니다. 직장에 출근해서 하루 오전부터 또 저녁 늦게까지 야근을 하면서 온종일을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지친 몸을 이끌고 하루를 마무리하곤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연구실로 향합니다. 연구실로 향해서 많은 자료들을 수집하고 정리하는 일을 합니다. 이제 프로젝트가 하나 끝났을까 싶으면 이어서 또 다른 프로젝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쉴 수 있을까 했는데 쉬지 못하고 또 다음에 일들을 준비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스터디 카페나 혼자만의 공간을 찾아서 향합니다. 그곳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떤 일들을 해야 할지 직업을 찾고 또한 살피고 있습니다. 막막한 삶 속에서 무언가 붙들려고 수고하고 애쓰는 그러한 청년들의 모습이 바로 이곳에 앉아있는 우리의 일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우리는 믿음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함께 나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행함과 전혀 무관하지 않고 행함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는 없지만은 예수님을 믿는 신자는 바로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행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표어도 우리는 교회 마음을 잇고 사랑을 짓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마음을 이은 사람은 반드시 신자 간의 사랑을 통해서 교회를 함께 지어져 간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러한 내용들을 기초로 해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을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세상 속에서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합니다. 베드로는 성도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향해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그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는 임시적으로 체류했다가 본래 행선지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 성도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지요.
성도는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자들을 바로 삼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자들이요, 또 세상 속에 있지만은 세상으로부터 건짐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살다 보니 내가 이 세상과는 낯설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상과 내가, 또 달리 말하면 세상과 교회가 그렇게 구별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고, 또 세상과 내가 마치 세상을 닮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낯섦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 인생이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은 것이죠. 공부를 하고 또 대학을 가고 취업을 하고 안정된 직장을 찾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낳고 양육하면서 후에는 명예로운 은퇴와 더불어서 노후를 지내며 고통 없이 생을 마감하는 그러한 삶, 순간순간 열심을 내고 수고하고 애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에 열심을 내는 것은 참 좋은 것입니다만은 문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가운데 남는 것은 내가 열심히 노력했던 것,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쓴 것, 그것만이 우리 인생에 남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평가할 때에 인생을 내가 잘 살았는가, 혹은 내가 못 살았는가, 인생의 실패와 성공 여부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 일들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신앙적으로도 보면은 나름대로 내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보려고는 하지만은 역부족일 때가 참 많은 것을 느끼며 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베드로는 그 신자의 인생이 어디에서 결판나는가라고 했을 때 그 신자의 인생의 결판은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이 삶에서 결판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그때에, 다시 말하면 만물의 마지막 때에 신자의 인생이 결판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을 보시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먹고 마시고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것에서 신자의 인생이 평가되지 아니하고 주님이 오심으로써 그것이 평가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것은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을 하듯이 그 오시는 이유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는 언제 오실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주님 오시는 것은 도둑과 같이 이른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기한에 대해서 때와 기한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러한 믿음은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 다시 오실 그 때를 생각하며 바로 지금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눈을 크게 뜨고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마주하는 지금 당장의 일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인생의 큰 그림, 주님 다시 오실 그때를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공부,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직장, 지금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을 바라볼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내 앞에 놓인 인생에 매몰되어서 내 뜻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베드로는 우리에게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합니다. 달리 말하면 정신을 맑고 분별력 있게 깨어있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근신하여 깨어있어야 하겠습니까? 그 목적과 이유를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는 그 이유는 바로 너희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기도하기 위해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은 우리가 맑은 정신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는 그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뜻을 더욱더 알기 위해서 매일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께 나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말하면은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세상에 휩쓸리는 그러한 파도, 세상에서 폭풍처럼 넘쳐오는 그러한 조류에 우리는 휩쓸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온 성도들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면, 또 하나님을 만나면 성도들의 그 삶은, 또 교회는 놀랍게 변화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화가 되겠습니까? 마지막 때를 살면서 이제 그 교회는 정신 차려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날 때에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의 마음이 이어졌을 때에 우리는 더 이상 이제 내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서로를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과 10절을 보시게 되면 공통적으로 권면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8절에는 서로 사랑하라, 9절에는 서로 대접하라, 10절에는 서로 봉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이어져 있는 성도들의 삶은 이제는 더 이상 홀로 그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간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베드로는 그 첫 번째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서로 대접하고 서로 봉사하는 것, 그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유심히 살펴보게 되면 주목해 볼 것은 서로 사랑하고 대접하고 봉사하는 데 있어서 수식해주는 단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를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야기합니다. 달리 말하면 끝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그 이유는 바로 수많은 죄들을 덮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한편으로 보면은 우리가 끝까지 사랑함으로써 서로에게 있는 그 더러운 죄가 깨끗하게 되기까지 우리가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주어야 된다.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침으로써 서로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가야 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어떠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고 예수님께서 먼저 죄인을 찾아오셔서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을 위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라고 용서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할 때 그리고 서로 용서할 때 죄인을 용서하신 예수님이 그러한 사랑과 용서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살아가는 그 교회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은혜 아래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의 현실은 서로 사랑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지요. 그러면 어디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처음에 권면했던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는 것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고 서로 용서하기 위해서 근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라고 묻는다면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답변하실 겁니다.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그를 사랑하기까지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라고 권면할 것입니다. 그 사랑의 구체적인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용서하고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라고 했을 때에 우리에게 베드로는 두 번째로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인 표현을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으로 그 사랑을 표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수식하고 있습니까? 나그네를 대접할 때 원망과 불평 없이 그를 대접하라고 말씀합니다. 원망과 불평 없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아주 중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에 경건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순결함과 그 성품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바로 나그네를 대하는데 원망 없이 불평 없이 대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그 순결한 성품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누군가를 대접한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수고가 반드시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누군가를 집에 초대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집 청소도 하고 재료도 구해야 되고 시간도 물질도 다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 가운데 내 상황에 따라서 불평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원망하기도 너무나 쉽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교회다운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원한다면은 너희는 원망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나그네를 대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즐거움으로 다른 이들을 위해서 나의 시간을 내어놓고 나의 물질과 에너지를 나눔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마음을 입고 사랑으로 지어져 가고 있는지 우리에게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내가 너희에게 달란트를 주셨다. 모든 사람에게, 이곳에 계신 모든 한 분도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달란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심으로 그 은사에 따라 서로 봉사하고 섬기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10절 보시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은 어떤 특정한 사람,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신 제한된 것이 아니라 직분에 따라서 또 주신 은사에 따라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할 수 있는 교회를 섬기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달리 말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그 은혜를 받아서 봉사하라는 말입니다. 내 힘과 노력, 내 재능으로서 무언가를 만들어 가려고 하지 말고 항상 우리가 봉사를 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로 봉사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내 힘으로 그 봉사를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힘으로 봉사를 하면은 내가 힘들고 지치면은 그만 포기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열심을 내면은 나 스스로도 자만에 빠지기가 쉽고 나처럼 봉사하지 않는 그 지체를 볼 때 어떤 눈으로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겠습니까? 나처럼 봉사하지 않는 그 사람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죠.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서 기쁨으로 서로 봉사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또 주님과 연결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세상 속에서 고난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들의 행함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가라고 했을 때 서로 사랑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은사를 따라 서로 봉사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의 믿음은 결코 행함과 분리되지 아니합니다. 행함으로는 도무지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지만은 예수님에게 연결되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그러한 신자는 반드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서로 사랑하는 자리로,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대접하는 자리로, 그리고 서로가 함께 봉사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청년들을 비롯해서 영아부와 유치부, 초등부, 그루터기로 이어지는 다음 세대들은 참된 믿음을 통해 사랑을 보여주는 본이 필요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가르친다고 했을 때 그 믿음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믿음을 살아내는 행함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함을 우리가 어떻게 보여주고 전수할 것입니까? 바로 교회 안에서 서로가 참아주고 서로가 사랑함으로써, 또 교회 안에서 서로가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지체들을 초대하고 대접하고 나눔으로써, 또 그리고 서로가 함께 기쁨으로 봉사하고 섬김으로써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죠. 지난 2년간 우리 교회의 표어는 마음을 잇고 사랑을 짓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내세워 왔습니다. 그것은 이제는 그 믿음을 함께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함께 고민하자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작년 교육 과정을 연구하면서도 생명의 삶, 세상의 삶, 교회의 삶, 삶에 대한 부분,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어떻게 그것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자신의 영역 속에서 나름대로 고군분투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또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직장에서, 학교에서, 곳곳에서 자신의 삶을 꾸려가고자 밤낮 할 것 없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함께 직장 생활을 하며 청년의 시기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갈지에 대한 믿음의 본이 부족하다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풀어가야 할 숙제이자 그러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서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분명하고 명쾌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행하는 것은 분명하거나 명쾌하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이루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해야 된다. 나그네와 같은 그들을 원망 없이 불평 없이 대접해야 한다. 그리고 서로가 주신 은혜를 받아서 함께 힘써 봉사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교회를 이뤄갈 때 또 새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맞아서 여름 사역을 준비하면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리고 청년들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본으로 든든히 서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청년들과 또 다음 세대에 속하는 여러분들은 또 각자의 속한 그 그룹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정신을 깨어서 함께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며 주님 말씀에 따라 서로 사랑하기에 힘쓰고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기에 힘쓰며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봉사하는 그 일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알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믿음 생활을 해가시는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